고대 백제인 약 700여 년의 시공을 초월하여 명나라 건국 초기 중원의 진정한 악을 물리치고 영웅으로 다시 태어나는 대서사시 영웅불사, 공전좌루, 경천동지, 영웅불사지체는 이제 시작합니다.
제11장 빙백마 설영롱 6화. 이건희 소공주에게 말한다. 혹여 설산파를 향한 다른 계획이 있다면 내일 저녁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설산파는 오늘 내일이 그들의 축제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들은 빈궁에 시간을 준 것이 내일 10일이니까 11일 오후에는 빈궁으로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이분은 빈궁의 계획을 예상하고 계시는구나. 그들은 지금쯤 해이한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 빈궁의 공주나 여러 빙모를 봤을 때 이미 빈궁은 빙백마에 의해 전투력을 상실하고 와해됐다고 판단하고 안심하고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빈궁을 내일 중으로 자신들을 접수할 것이란 확신도 할 것이고요. 그들을 습격하거나 설산파를 징계하기에는 내일 저녁이 적격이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지금 설산파를 덮치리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소공주님, 지금 빈궁의 사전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빈궁을 무너뜨릴 수 있는 시기에 대해 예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중원 전장에서 공자를 본공으로 모신 이유를 알겠습니다. 본공님을 당할 재간이 없네요. 아마도 빈궁의 전체 전력이 움직였을 것이니 내일 밤을 노리세요. 오늘은 제가 먼저 설산파에 알아볼 것이 있으니 저는 내일 새벽에 설산 계곡으로 떠날 것입니다. 내일 저녁에 일이 마무리되면 저를 찾지 마시고 제가 찾을 때까지 빈궁에 계시면 됩니다. 하지만 설영롱은 제가 반드시 잡을 수 있어요. 걱정 마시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휴. 네, 공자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내일 새벽까지 우리가 타고 온 눈살 메인 마차로 갈까요?
네, 그렇게 하겠어요. 우리는 좀 많은 시간이 남았으니 마차에서 식사도 하시고 움직이기 전에 가배를 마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가배 좋습니다. 좋아요. 공자님. 참, 이 녀석들 긴장이라는 건 일도 없구나. 어떻게 강호의 무레배 것들은 긴장하는 놈들이 없어. 이제 설산파가 북해의 하늘이라고 완전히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 녀석들 완전 자기들이 이곳의 왕좌를 차지한 것처럼 행동하는군. 아무리 지금의 인씨라고 해도 너무한 것 아니냐? 어떻게 경비를 보는 인원이 이렇게 적을 수 있지? 혹시 녀석들, 누군가 오는군. 스르르. 이건은 이미 설산파의 담장을 넘었고 그는 정원의 수풀에 숨어 있었는데 횃불을 들고 곳곳을 돌아보는 두 명의 인물을 보았고 그는 놀랍게 자연과 동화되어 이건이 있는 곳은 여느 수풀과 같았다. 이건의 흔적은 완전히 사라진 것이다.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것은 그가 있었던 자리에서 숨소리 하나도 들리지 않았으니 귀식뜻법. 하하하. 자네 너무 입을 벌리고 웃지 말게. 그러다 바람에 날리는 눈이 들어가네. 왜 그런가? 내일이 지나면 새로운 하늘이 열리는데. 그렇게 좋은가? 왜 아닌가? 자네는 눈, 코, 입이 멀쩡하니? 괜찮지만 나는 얼굴이 이리 생겼으니 아직 장가를 가지 못하지 않았나? 그런데 말이야. 어제 한백당 당주께서 약조해 주었으니. 하하하. 무슨 약조를 했다고 그리 좋아하고 있는 건가? 흐흐흐. 자네, 놀라지 말게. 딱 자네가 봐도 내 얼굴이 어떤가? 그야. 자네는 얼굴은 뭐여라? 꿈동산, 눈과 코와 입이 한복판에 모여서 우리 설산파에서 배출한 고급 역대 최악 추남이 아닌가. 험험, 조금 미안하네. 히히히. 오늘은 놀려도 되네. 나도 내가 정말 못난 추남이고 이 얼굴로 장가는 고사하고 여인을 한 번도 안아보지 못한 고금 역대 최고의 순수 모태 총각이 아닌가. 히히히. 아이고 미안하네. 자꾸 웃어서 미안하네. 아니야. 내가 말한 대로 오늘은 웃어도 봐줄 수 있네. 자네 한백당주에게 뭐 보물을 받았나? 아니면 상속무 공서를 해서 받았나? 아니야. 아직 무엇을 받은 것은 아니고 장차 보물을 받기로 했지. 무슨 보물인가? 이런, 당주님은 너무한 것 아닌가? 똑같이 고생하고 있는데. 쉿, 자네 그러면 안 되네. 나는 지금 나이가 40을 바라보고 있어. 자네는 이미 아이가 셋이나 되지 않나?
그것은 또 무슨 말인가? 다름 아닌 나의 보물은 빈궁의 여무사야. 당주께서는 내가 장가를 가지 못하고 겨울이 많은 이곳 설산파 무사가 독수공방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나에게 두 명의 여무사를. 흐흐흐. 생각만 해도 좋네. 쯧쯧쯧. 이 친구 뭘 모르는군. 난 요즘 자네가 장가를 가지 않은 것에 얼마나 부러운지 모르네. 아이를 셋 낳은 여인은 호랑이일세. 자네 뭘 모르나 본데 혼례는 곧 무덤이네. 난 또 무슨 보물을 얻은 것이라고. 거기다가 두 명의 빈궁, 여무사, 누구 죽을 일 있나? 허허, 자네 날 놀리는군. 이 친구야 놀리는 것이 아니라고. 자네는 업무가 끝나서 여인을 안을 수 있어서 당분간은 좋을 수 있긴 하지만 자네 1년만 지나보라고. 자네의 돈주머니는 자네의 아내들에게 빼앗기고 자네만 보면 돈, 돈, 돈 할 걸세. 난 비록 나의 앞길을 점칠 수 있는 점성술사가 아니지만 자네의 가정사 미래를 볼 수 있으니 내 말 명심하라고. 설산파 무사는 정말 못생긴 무사에게 조언했고 이를 들은 추남 무사는 인상을 무참히 구겼으니.